Don't go away.
Yo, it's the copper stopper, rootin' tootin' shootin' Hannibal.
Go get busy.
I was Doctor Hannibal, Lecter Mike Jekyll. Uh-uh, what the heck? Uh, step into my center, sip the nectar, and check me. Rolling like a coaster, bragging like a boaster. When the really gets silly, pops up like a platter.
데이터를 회수했다. 이제 본부로 복귀하겠다.
재장전! 엄호하라!
알겠습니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곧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 헬기가 파견되었습니다.
싹 쓰러지 마.
아직 윅브로커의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겠지. 여기서 증식한 놈이든 딴 데서 몰려오든 뭐가 와도 오겠지.
재장전! 엄호하라!
이런 젠장! 잠잠할 틈이 없군.
탄약 장전!
가스관이 터졌잖아. 이래서야 진입이 힘들겠는데. 일단 얘들 먼저 정리하겠어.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탄약 장전!
가스 차단 장치가 작동했나? 아무튼 다음 목표 지점으로 이동한다.
여긴 수송팀이다. 착륙 지점을 찾아보고 있는데 맙소사! 어, 엄청난 놈이 우릴 쫓아오고 있다.
알았다.
재장전!
하여간 여기저기서 일이 터지는구만.
엄호하라!
적당히 처리하고 와.
재장전한다!
이런 젠장! 빨리 피해!
아니, 저게 뭐야? 저런 건 처음 보는데. 그러나 저게 뭐지?
일단 이 녀석을 따돌리고 오겠다. 그 사이에 접선지로 이동하라.
젠장! 후방 언덕길에서 녀석들이 몰려오잖아! 조심해!
탄약 장전! 탄약 장전!
좋아, 잠잠해졌군. 지원 헬기는 어디까지 간 거야? 일단 접선지로 이동하자.
재장전한다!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었다는 미확인 정보는 있었습니다만 실체는 처음 봤습니다. 일단 가급적 전투는 피하고 복귀하세요.
여기까지 이놈들이!
재장전!
젠장!
엄호하라!
지원 헬기는 대체 어디까지 간 거야?
탄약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일단 그 녀석을 따돌렸다.
탄약 보충 완료!
놈이 다시 오기 전에 착륙 준비하겠다.
지원 헬기가 당했다! 쉘퍼야! 모두 조심해!
탄약 장전!
장치를 설치한다. 빨리 여길 정리하고 계속해서 움직여. 꾸물거리다가 우리가 당한다고. 클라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감지 장치에는 아무런 반응도 없었는데. 주변 다른 소대에게 요청해보겠습니다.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여기서 잠시 숨 좀 돌리자. 탄약은 모두 꽉꽉 채워. 일단 여길 벗어나야겠어.
재정비 완료.
어딘가에 오래된 갱도가 있다고 하니 지하루트 집결지에서 알파팀과 합류하여 복귀한다. 알아들었지? 계속해서 돌파해 나간다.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해. 언제 그 덩치 녀석이 올지 모르니까. 어! 적들 수가 많다. 모두 몸을 사려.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탄약 장전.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좋았어. 탄약 장전. 탄약 장전. 장치를 설치한다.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어. 탄약 장전. 탄약 장전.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탄약 보충 완료. 전방에 불가물이다. 모두 조심해.
재장전! 엄호하라! 곧 갱도 지하로 진입할 수 있겠어. 멀지 않았다.
소대장님, 조심하세요.
수리 완료.
엄청난 수의 윅보로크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재장전한다!
이런 체계, 양쪽 다리를 막는 게 급선무다. 모두 위치로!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적들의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주십시오. 이글팀이 지하갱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합류하여 본대로 복귀하세요. 데이터를 챙기는 것도 잊지 말고요.
작전팀, 지하 갱도로 통하는 진입로를 찾았다. 곧 탈출 지점으로 도착할 예정이다.
알았다. 이곳 공기도 심상치 않군.
아까 그 덩치 큰 녀석이잖아. 우릴 따라온 건가? 여기서 한숨 돌리고 알파팀이 올 때까지 이동해서 대기한다.
재정비 완료. 재장전한다!
그 녀석이다. 가까이서 보니 엄청난 녀석이군.
재장전한다!
늦어서 미안하다. 합류해라.
수고하셨습니다. 본부에서 뵙겠습니다.